네, 31,700원입니다. 카드 먼저 받아주세요. 바로 포장해 드릴게요. 네. 네, 핀버튼도 넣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4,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많이 넣어서. 네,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같이 넣어드렸어요.
아, 네, 같이 넣어주세요.
핀버튼도 넣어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네, 14,000원입니다. 네, 스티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10,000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핀버튼 딱 두 개 남아가지고요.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핀버튼도 넣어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아마 필요하세요? 네. 스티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관람 되세요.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10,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카드 먼저 받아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좋은 관람 되세요.
너무 감동적이야. 어디로 찍어?
오늘은 2025년에 냈던 스티커를 전체 다 몰아보면서 어떤 제품이 사랑을 받았고 또 그림 변천사는 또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월달 스티커 먼저 보여드릴게요. 1월달에는 이렇게 5가지의 스티커를 출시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스티커는 평온한 하루. 이 스티커가 2025년 중에서 아마 1월달에 낸 스티커니까 가장 많이 팔린 스티커 중에 하나예요. 소소한 일상을 담은 주제였는데 엄청 좋아해 주셔서. 두 번째는 별똥별을 기다리며, 그러니까 별과 관련된 그런 느낌으로 그려봤고요. 그리고 오늘의 행운, 이 클로버 스티커도 두 번째 효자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좋아해 주셨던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힐링데이, 여기 보면 네일 아트도 하고 있거든요. 저도 이번에 신년 맞이로 네일을 바꿔봤어요. 여기 Happy New Year도 새겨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초코가 좋아. 이때 한창 초코랑 딸기, 딸기 초코가 유행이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발렌타인데이를 앞두고 있기도 하니까 저도 한번 초코 스티커를 내봤습니다. 이렇게 1월달은 총 5가지의 스티커로 출시를 했고, 사이즈는 지금까지 내고 있던 사이즈와 동일하게 냈었습니다.
이제 3월달에 냈던 스티커를 보여드릴게요. 3월달도 이렇게 5가지의 스티커를 냈는데요. 이때 처음으로 글리터 재질의 스티커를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이게 아마 저의 첫 글리터 스티커였던 것 같아요. 이 민들레와 함께. 이 스티커도 봄에 굉장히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도 아직까지 제가 애정이 가는 스티커예요. 그리고 컴퓨터 세상. 이 스티커는 제 친구가 가장 좋아해줬던 스티커여서 기억에 남는데 이런 작은 조각들이 활용하기 좋다고 해줘가지고 또 마음에 드는 스티커입니다. 주말 대청소. 이 스티커도 올해 효자템 중에 하나예요. 확실히 주말과 관련된 주제랑 청소 관련된 주제가 역시 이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공감이 많이 가는 주제니까. 네, 도시락을 챙기자. 이게 봄에 냈던 스티커라서 피크닉 다꾸에 쓸 수 있는 그런 도시락 관련된 주제도 그려봤어요. 동네 한 바퀴. 이 스티커도 여기 벚꽃도 그리고 좀 봄봄한 느낌입니다. 3월 달에는 그때 2주년 마켓을 했었었는데 그때도 이 스티커 모두 다 좋아해 주셔가지고 기분 좋게 마켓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5가지였고요. 3월이 지나고 5월에는 다따따을 나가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3월 다음이 5월이었잖아요. 그래서 거의 한 달 반 동안 시간이 있다 보니까 좀 신상을 많이 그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는 9개의 스티커를 <laughs> 냈습니다. 다따따 때는 거의 1년 만에 참가하는 오프라인 페어였어가지고 스티커를 욕심을 좀 많이 내서 많이 냈었어요. 사이즈는 또 기존과 동일한 사이즈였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방구석 피서지, 과일 기숙사, 빗소리 테라피. 이 스티커도 효자템이었어요. 왜냐하면 비는 여름만 오는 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오기 때문에 이 5월달 이후에도 엄청 많이 좋아해 주셨던 그런 스티커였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수족관, 이게 수족관을 꾸밀 수 있는 스티커였는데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 중에 하나예요. 여름 기록, 이 스티커도 여름에 매우 많이 찾아주셨던 스티커예요. 시원한 하루, 잔잔한 여름밤, 네모네모한 프레임 안에 들어있는 여름밤을 담아봤습니다. 이거 두 가지는 여름과 관련이 없는 주제였는데 사실은 이거 두 개를 제일 먼저 만들었던 스티커였어요. 왜냐하면 5월달이어서 여름을 하지 말고 일상을 할까 하고 이거 두 개 먼저 만들었다가 아 그래도 여름을 해야겠다 하고 뒤늦게 이제 이 여름 스티커들을 만든 거였거든요. 총 9가지의 신상을 5월에 출시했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모두 좋아해 주셔가지고 오프라인 페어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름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여름은 이렇게 5가지.
이때는 이미 일상적인 여름은 5월달에 많이 냈어가지고 7월에는 트로피컬 아일랜드라는 컨셉으로 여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여름 스티커였고 이 두 가지는 일상 스티커로 출시했었습니다. 먼저 보시면 하와이랑 뭔가 모아나 같은 느낌으로 그려봤고 이 알로하 카페랑 세트로 써주면 딱 좋을 구성으로 만들어봤어요. 근데 이 스티커 두 개는 제가 지금도 저의 최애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스티커였어요. 너무 이 청량함이 너무 잘 나와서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두 가지도 서일페 때 많이 좋아해 주셔서 이 폭염주의보 이 스티커가 진짜 7월 달에 많이 판매가 되었어요. 여름 효자템입니다. 이렇게 왜냐면 여름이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폭염주의보가 좀 공감이 많이 되는 주제라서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여름 스티커였고 이 두 가지는 이제 보부상의 일상과 통장 쇼핑, 그냥 일상적인 주제로 만들어봤습니다. 여기까지는 기존에 냈던 포맷이랑 컨셉이랑 브러쉬 스타일, 그림 스타일 이런 게 다 똑같거든요. 근데 제가 이 7월달을 기점으로 알게 모를 번아웃이 옵니다. 심하게 오지 않았지만 약간, 약간 왔어요. 그래서 갑자기 저의 이 브러쉬라든지 뭔가 그림체라든지 이런 거에 좀 제 스스로한테 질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지만 저 혼자서 그냥 갑자기 조금 너무 지겹다? 그러니까 제가 스스로 그리기에 너무 오랫동안 똑같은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보다 보니까 조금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들어서 이때 이제 7월 달에 서일페를 끝나고 뒤풀이 마켓도 끝났잖아요. 그 다음 마켓이 9월이었거든요. 그래서 두 달의 텀이 있었어요, 또. 근데 그 두 달의 시간 동안 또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아, 약간 바꿔볼까? 어떻게 변화를 줘볼까? 하면서 엄청나게 고민을 하게 되고 그때 이제 고민 끝에 9월달 신상이 나옵니다. 9월 신상은 이렇게 처음으로 이 왕 스티커라는 거를 <laughs> 탄생시켰어요. 보면은 이렇게 그림체도 묘하게 다르거든요. 거의 비슷해 보이지만 묘하게 다른 게 한 번도 말씀해드린 적은 없는데 일단 이 집밥 요리 시간에 브러쉬를 자세히 보시면 얘랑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얘는 조금 더 연필 같은 부슬부슬한 느낌이고 얘는 조금 더 깔끔한 부슬부슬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연필 같은 스타일도 이제 한 2년 반 동안 꾸준히 좋아해 주셔가지고 유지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저는 새로운 시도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깔끔한데 살짝 부슬거리는 느낌으로 살짝 변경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셔야 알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더 선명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이 스티커를 보여드리면 먼저 작은 스티커는 집밥 요리 시간이라는 걸로 집밥 컨셉으로 만들어봤고요. 두 번째는 이 힘든 하루, 이 스티커가 2025년도에 베스트 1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가장 인기가 좋았던 스티커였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이렇게 다 파스텔 톤과 뭔가 밝은 느낌으로만 그림을 그렸거든요. 제가 이제 7월달에 약간의 번아웃이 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울한 스티커도 한번 그려봐야겠다 하고 그려봤는데 많은 분들이 좀 공감도 많이 해주시고 엄청 좋아해 주셔가지고 9월달부터 이번 서일페, 12월 서일페까지 정말 베스트셀러였어요. 이게 조금 마지막에 거의 품절이 될 정도로 발주를 엄청 많이 나왔는데도 많이 나가서 네, 효자템 1순위가 이 힘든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편지 배달부, 이 스티커도 약간 가을 느낌도 나긴 나지만 겨울에도 쓸 수 있는 느낌으로 우체통도 그리고 해가지고 편지 배달부로 만들었습니다. 이 스티커도 9월달 출시된 이후부터 12월 서일페까지 정말 꾸준히 판매되었던 또 효자템 중에 하나예요. 이 두 가지 스티커를 아주 좋아해 주셔가지고 기뻤습니다. 확실히 크니까 다꾸할 때도 좀 더 쉽고 한쪽 면에 그냥 큰 것만 붙여도 포인트가 돼가지고 이 왕 스티커는 2026년에도 꾸준히 출시할 생각이에요. 이렇게 5가지가 이제 9월에 냈던 스티커였고요. 이제 10월에는 제가 원래 마켓을 안 하려고 했는데 미니 마켓을 합니다. 미니 마켓 때는 이렇게 이 4가지의 스티커를 출시하게 되었어요. 일단 또 한 가지 왕 스티커를 냈는데 이거는 이제 스토리로 제목 맞추기도 이벤트도 했던 그런 스티커였어요. 이때가 이제 추석 연휴가 껴있던 때여서 많이들 정주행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정주행 스티커를 냈는데 이 스티커도 반응이 좋았던 스티커였습니다. 이제 모조지 스티커 세트라는 거를 제가 2023년부터 계속 냈는데 좀 안 낸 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또 새로 내봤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한 세트였고 또 이 두 가지가 한 세트였어요. 작은 실은 한 개를 냅니다. 이 얼렁뚱땅 하루. 이게 제가 또 이 마음이, 사람 마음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 얼렁뚱땅 하루는 좀 부슬부슬한 느낌으로 그렸는데 이 얼렁뚱땅이라는 주제랑 그 브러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10월에는 총 4가지의 스티커를 출시했습니다. 벌써 11월인데요. 11월에는 부일페를 나갔어서 제가 이제 겨울 스티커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스티커 2개랑 중간 스티커 1개, 왕 스티커 2개 이렇게 출시했어요. 이거 2개는 이제 이전에 신상 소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니트 수집가랑 오들오들 추이, 그리고 이거는 창문 한 칸 한 칸이 떼어지는 그런 빈티지 스위트홈이라는 주제였고요. 그 다음에 첫눈이랑 홈 크리스마스. 부일페 때 인기가 제일 많았던 top2 제품입니다. 이 특히 첫눈 스티커는 부일페랑 부일페 뒤풀이마켓 그리고 서일페까지 정말 정말 인기가 좋았던 스티커였어요. 그래서 저도 엄청 뿌듯하고 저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티커 중에 하나가 이 첫눈 스티커거든요. 그래서 엄청나게 뿌듯하고 효자템 중에 하나인 그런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총 5가지의 스티커를 출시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신상인데요. 이번에도 왕 스티커 2개랑 작은 스티커 3개 이렇게 출시했습니다. 이제 겨울 스티커를 너무 많이 내기도 했고 신년이다 보니까 겨울 주제보다는 좀 일상적인 주제를 그리고 싶어가지고 일단 귤 카페라는 주제로 그려봤고, 이게 실물이 진짜 귀엽거든요. 이제 신상 소개 영상에서 신상 다꾸랑 함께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스트레스 세포의 침공. 이것도 힘든 하루 스티커처럼 좀 감정적인 주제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도 감정 스티커로 이 스트레스라는 주제로 그려봤습니다. 작은 스티커는 3가지인데 붉은 말과 함께랑 베스트 프렌드 그리고 스크랩 타임 이렇게 3가지로 냈습니다. 신상 소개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번 12월에도 5가지를 출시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다 같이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좀 <laughs> 열심히 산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올해 이만큼의 스티커를 냈어요. 보이시나요? 첫 번째 1월달의 주제랑 마지막 달의 스티커. 뭔가 미묘하게 미묘하게 차이가 있어요. 나름대로 1년 동안 발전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새로운 시도도 많이 해볼 수 있어서 좀 의미가 있었던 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프라인 페어를 작년에, 그러니까 2024년도에는 2개밖에 안 나갔거든요. 근데 2025년에는 4번을 나가서 되게 많은 분들과 실제로 만날 수도 있었고 좀 의미가 있는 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항상 이제 그림을 다 그리고 나면은 시간이 흐르면 조금 혼자 스스로 아쉬웠던 게 있었거든요. 이걸 좀 더 이렇게 그렸으면 좋았겠다 이렇게 뭔가 아쉬운 게 있었는데 이렇게 이 모든 걸 다 같이 모아서 보니까 이것도 첫 번째 냈던 1월달 스티커도 이거 나름대로 귀여운 포인트가 있고 열심히 그렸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이게 점점 해를 지나면 지날수록 유행도 빨리 바뀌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즘에는 캐릭터보다는 인물 스티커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도 스스로 그 내적 갈등이 항상 <laughs> 오긴 오거든요. 나도 인물을 그려야 하나? 근데 이렇게 오긴 오는데 근데 그래도 저는 이 웨스티즈를 앞으로 더 열심히 그려야겠다고 다짐을 했어요. 이 캐릭터 스티커여도 기존에 계속 이렇게 냈다가 이렇게 크게 내던가 해서 좀 더 캐릭터 스티커 안에서도 다양한 변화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년에는 조금 더 새로운 느낌으로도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싶고 네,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확실히 이번에 벌써 왕 스티커가 8개를 출시했더라고요. 왕 스티커만 해도. 사실은 이 왕 스티커의 작업 시간이 이 일반 스티커보다 두세 배 이상은 들거든요. 이 일반 스티커 한 장을 그릴 때 저는 이제 좀 손에 익고 하다 보니까 하루 정도면은, 하루에서 하루 반 정도면은 아이디어부터 채색까지 완성이 되는 것 같은데 이 왕 스티커는 이틀 이상은 잡아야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가운데에 큰 조각이 한 개가 있고 나머지는 중간 조각이 있는 거잖아요. 이 왕 스티커는 기본 스티커의 큰 조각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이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이디어 짜는 것도 오래 걸리고 이 큰 조각을 냈으면 여기 뭘 그릴지 이거를 고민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퀄리티나 아니면은 뭔가 다양성? 그리고 볼거리는 확실히 왕 스티커가 볼거리도 많고 다꾸하기도 편하고 예쁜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도 그림을 더 연마해서 좀 더 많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의 효자템 1순위를 한번 뽑아볼게요. 근데 이 작은 스티커 중에서 1순위를 뽑고 이 왕 스티커에서 1순위를 뽑을게요. 먼저 이 작은 스티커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티커! 바로바로 아까도 말씀드린 힘든 하루 스티커입니다. 진짜 진짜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올해의 베스트템은 힘든 하루 스티커였습니다. 그리고 왕 스티커 중에서 베스트 1순위는, 진짜 1순위는 얘거든요. 그 빵 굽는 도서관. 이 스티커가 9월달부터 12월 서일페까지 정말 많이 데려가 주신 스티커였어요. 근데 출시한 기간 대비 가장 많이 팔린 스티커 1순위는 아까도 말씀드린 이 첫눈 스티커입니다. 겨울이 되고 나서 11월부터 12월까지 네, 정말 많이 데려가 주셔가지고 재발주를 두 번이나 넣었어요. 근데 그 누적 판매량으로 보면은 9월달부터 이거는 판매했던 거니까 4개월 동안 된 거니까 판매량으로 보면은 얘가 제일 많이 판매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공동 1순위는 이 두 스티커였습니다. 이 세 가지 스티커가 올해 베스트템이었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스티커들도 다 많이 좋아해 주셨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연말 결산이라는 걸 처음 해봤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올해 만든 스티커. 와, 뭔가 엄청 뿌듯하다. 올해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왔을 때도 많았고 그럴 수 있었는데 내년에는 이제 2026년에는 조금 더 퀄리티를 더 올려서 다양하고 많은 그런 제품들을 만들고 싶어요. 아크릴 제품이나 다른 굿즈들도 좀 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올해는 조금 더 여유롭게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2025년에 이 스티커들, 이 그림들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2026년에도 열심히 그려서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발전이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